안녕하세요, 미주모입니다. 자, 처음으로 평균 기름값이 5불이 넘은 상태입니다. 그만큼 최근에 기름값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올라가고 있는데요. 제가 사는 LA 동네에서는요, 지금 8불이 넘는 데도 있어요. 미국에서 거의 30년은 살았는데요. 이런 기름값은 진짜 처음 봅니다. 자, 그래서 1993년부터 지금 미국 기름값이 나와 있는데요. 보시다시피 요거는 조금 lagging 데이터라서 지금 5불까지 안 올라간 상태지만 이미 5불까지 올라왔다고 얘기가 나왔고, 2008년 그 어마어마한 recession 때도요, 4불 조금 넘었었어요. 물론 인플레이션을 adjust하면 이때가 더 비싸긴 했지만요, 그만큼 지금 어마어마하게 기름값이 올랐다는 걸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실 2년 2개월 전 코로나 바이러스가 터졌을 땐요, 기름 가격이 2불까지 내려갔었어요. 보시면 2020년 3월 30일 때 기름 가격이 어떤 데는 1불 50전까지 내려간 데도 있었죠. 보시면 유가는 사실 올해 작년 12월부터 엄청나게 올라가기 시작을 했어요. 그때만 해도 crude oil 가격이 64불이었는데 지금은 116불인 상태이죠. 거의 두 배가 됐는데, 일단 연준이 작년 11월에 인플레이션이 transitory, 일시적이라고 얘기했고요. 곧 테이퍼링을 시작한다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12월부터 이제 인플레이션을 serious하게 생각을 했고요. 그때부터는 이제 inflation is no longer transitory, 일시적이 않은 것 같다고 얘기를 했죠. 그때만 해도 베이컨 가격이 19%, 돼지고기 가격도 19%, 계란 가격도 12% 등등 어마어마한 음식 인플레이션이 보이기 시작을 했죠. 하지만 연준은 금리도 천천히 3월에 조금씩 올리기 시작을 했고, 테이퍼링도 아직 시작도 안 한 상태예요. QT요. 그만큼 지금 연준의 대응이 어마어마하게 느린 상태이고 이미 인플레이션을 점점 더 심각해지고 있죠. 자, 그래서 그 결과물은 5월 CPI 자체가 8.6%, 1981년도 후 지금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죠. 이 중에서 지금 음식과 기름값이 지금 너무 빠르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문제는요, 돈을 어마어마하게 풀었을 땐요, household saving rate가 굉장히 좋았건데요. 지금 그 저축 rate, saving rate도 지금 어마어마하게 빠르게 하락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숫자를 보시면요, 지금 2013년보다도 더 낮은 상태이죠. 자, 그래서 결국 안 좋게 나온 CPI 숫자 때문에 금리를 더 빠르게 올릴 확률이 더 높아지고 있어요. 예를 들면 다음 주에 거의 50포인트 올리는 게 확정이 돼 있었는데 이제는 75%고요. 75포인트 올리는 게 이제 25%가 된 상태고요. 또 다음 달 말을 보시면요, 여기서 또 75포인트 올릴 확률이 지금 제일 높아졌어요. 그래서 지금 볼 때 50포인트, 75포인트, 또 50포인트, 50포인트에서요, 11월 초까지 3% 될 확률이 지금 제일 높은 상태예요. 참고로 지난 14년 동안 3%라는 금리는 없었어요. 그만큼 10년 동안 있었던 일로 지금 주식을 분석하기 굉장히 힘든 상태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참고로 여러분, 지금 1981년도 후 최악의 인플레이션인 상태잖아요. 그때 금리를 거의 20% 정도까지 올렸어요. 물론 지금 금리를 이 정도 올려야지 인플레이션을 잡는다는 뜻은 아니에요.
하지만 여러분 보시면 그때 1977년도에 금리가 한 5%까지 내려왔다가 무려 4년 만에 5%에서 거의 18%까지 올라갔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인플레이션이 풀리기 시작하니까 금리를 다시 내리기 시작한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자, 그래서 이번 차트는 제가 전에도 많이 보여드렸던 차트인데요. S&P 500과 인플레이션의 움직임이에요. 근데 보시면 인플레이션이 어마어마하게 올라갈 때 주가가 굉장히 많이 내려온 걸 확인하실 수 있죠. 근데 신기한 건요, 인플레이션이 조금 내려오는 게 보일 때도 주가는 보통 하락을 했어요. 여기서도 보시면 인플레이션이 내려왔는데 주가가 좀 하락을 하고 있죠. 인플레이션이 확실히 잡히는 게 보이기 시작할 때 여러분들이 주식을 사셔도 저는 늦지 않을 거라고 봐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분석을 잘못하시는 면이 있어요. 지금 valuation이 어마어마하게 내려온 건 맞아요. 그리고 지금 10년 forward PE로 봤을 때 지금 평균 수준인 거는 맞습니다. 하지만 지난 10년간은 제로금리에서 0.25 금리 시대였어요. 지금은 이제 4개월 만에 3%가 될 예정이죠. 여기 하락장이 있었을 때도 2.5%까지 금리를 올렸을 때요. 그때 forward PE만 해도요, 13.5였어요. 지금은 아직도 16.5인 상태이죠. 물론 꼭 이 레벨까지 내려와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건 아닌데 전체적으로 금리를 계산한 valuation으로 봤을 때 S&P 500은 아직도 조금 고평가돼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마지막으로 bull vs bear 데이터를 보여드린 다음에 이제 대응 방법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자, 전체적으로 지금 bull이 높을수록 시장의 sentiment가 좋다는 뜻이고요. 베어가 높을수록 시장의 sentiment가 안 좋다는 뜻이에요. 근데 코로나 때 보시면 갑자기 이 bears가 엄청나게 올라왔거든요. 그때 40이 조금 넘었었어요. 지금 보시면요, 45까지 올라갔다가 최근에 조금 내려왔다가 지금 베어가 금요일에 다시 올라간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초록색 라인을 보시면요, 지금 9월부터 계속 이 상승 트렌드가 유지가 되고 있잖아요. 이 상승 트렌드가 끊어지기 전까지는 아쉽게도 저는 bears가 조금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이 되고, 그러면은 주가가 단기적으로는 더 하락할 가능성이 일단은 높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제 초보들한테 하락장에 대한 대응 방법을 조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몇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일단 4개의 ticker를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첫 번째는 UVXY라는 ticker인데요. 이 주식은 시장이 흔들릴수록, 시장이 변동성 크게 하락할수록 올라가는 ticker라고 보시면 돼요. 즉 지난주 금요일에 9.15% 올라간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저는 일단 최근에 갭상승이 있을 때 매수를 한 상태인데 이 UVXY라는 게 16레벨까지 올라오면 조금 매도를 할 거고요. 그 다음 레벨 18까지에서도 조금 매도를 할 생각이에요. 그리고 만약 거의 20불까지 올라오게 되면요, 그때는 전량 매도를 하고 UVXI를 완전히 정리할 생각이에요. 하지만 일단은 그렇게 플랜을 한 거고요. 뉴스에 따라 제 플랜의 변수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요. 그거에 대한 업데이트를 원하시면요, 제 라방을 자주 찾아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ticker는 SARK인데요. 이거는 ARK inverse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전체적으로 수익이 없는 주식을 제가 쇼트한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 이유는요, 이번 주말에 갑자기 이 내려가는 저항선을 뚫고 돌파했고요. 갭 상승도 있으면서 거래량까지 커져서 제 개인적인 의견은 단기적으로 좀 상승 여력이 있지 않나 생각이 되는 편이고요. 헤지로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당연히 장기 투자로 아크를 쇼트한다는 뜻은 아니고요. 이 부분을 조금 자세하게 보시면 이때도 갭 상승으로 거래량 크게 상승을 했었어요. 어마어마한 상승을 단기적으로 했었죠. 근데 지금 이만큼 올라간다는 뜻은 아니지만 지금 헤지하기에는 좋은 주식 중 하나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 아크 ETF에 들어있는 주식 중에 Shopify 같은 주식 보시면 EPS 성장률이 계속 내려오고 있죠. 로쿠 같은 주식 지금 EPS가 플러스였다 마이너스로 넘어가는 상태이죠. 그리고 코인베이스 수익이 최근에 굉장히 좋았다가 EPS가 마이너스 되기 시작했죠. 최근에 거기다가 비트코인도 내려가고 있어요. 이러한 환경에서는 힘을 못 받는 주식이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수익률이 좀 떨어지고 있고 재무제표가 지금 좀 흔들리는 주식에 제가 쇼트를 좀 걸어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밖에 여러분 QQQ의 3배 쇼트 SQQQQ가 있고요. 그리고 S&P 500의 쇼트 SPXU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3배 레버리지이기 때문에 방향성을 잘못 잡으시면요, 굉장히 위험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최근 주가 움직임을 분석해드리면 전체적으로 우상향하고 있는 거는 맞긴 하지만요, 여러분들이 잘못 쇼트를 하시면 단기적으로 이렇게 마이너스 27%가 될 수도 있고, 또 타이밍 맞게 잘 쇼트하시면 이렇게 단기적으로 59%까지도 올라갔던 쇼트이죠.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땐요, 지금 갭 상승까지 보이고 있고 워낙 거래량까지 커지면서 올라가고 있어서 단기적으로 조금 더 상승할 것 같기는 해요. 하지만 이러한 double top 레벨에서 또 찍고 내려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타이밍을 정말 잘 맞춰서 안전하게 쇼트를 하시길 바랍니다. 이 타이밍 맞추실 자신이 없고 지금 현금 비중이 없으시면요, 그래도 PE가 높고 좀 수익률이 안 좋은 주식들을 일단 손절을 하시고요. 그 후 나중에 인플레이션이 좀 풀린 다음에 그런 주식을 매수하셔도 전 늦을 것 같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일단 이런 칼바나 같은 기업 지금 어마어마하게 하락을 했어요. 370불에서 22까지 내려왔는데 이런 기업들은 아직도 피하는 게 좋다고 생각이 돼요. 그러니까 마이너스인 EPS가 더 심하게 마이너스가 되는 기업, 즉 적자가 늘어나고 있다는 뜻이에요. 이런 기업은 지금 시장에 매수하기 제일 안 좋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저렴해도 지금 적자가 늘어나는 기업은 일단 피하시고요. 그리고 최근 CPI 리포트를 보시면 아직도 인플레이션이 심각한 거는 확정됐잖아요. 그런 심각한 인플레이션 상황에서 에너지 주식만큼 수익이 좋은 기업들도 없어요. 그런 면으로 봤을 때 엑선 모빌 같은 주식이 조금 하락한 다음 이런 21 이동평균이나 50 이동평균에서 반등할 때 중장기적으로 보시고 트레이드나 투자하시는 거면요, 저는 괜찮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마지막으로 말씀해 드리고 싶은 건요, 지금 어마어마한 하락장에 있는 상태잖아요. 지금 나스닥이 고점에서 30%가 빠진 상태인데 저는 아쉽게도 지금 sentiment가 너무 안 좋고 시장에 호재될 만한 뉴스가 없는 상태라서 주가가 조금 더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이 돼요. 지금 같은 환경에서는요, 여러분들이 함부로 이 정도면 저점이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매수하면 위험하고요. 그래도 좀 호재가 나오고 인플레이션이 좀 내려가고 그리고 조금 지탱해주는 레벨이 보일 때 그래도 주식을 매수하는 게 비교적으로 안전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예를 들면 이런 데본 에너지 같은 주식을 보세요. 이런 주식이 지금 꾸준히 우상향하고 있는데 이렇게 하락 사이클이 중간중간에 있어요. 그쵸? 그럴 때마다 여러분 보시면 지탱 레벨이 딱 보여요. 여기서도 V-shape 그려졌고, 여기서도 이틀 동안 지탱해줬고, 여기서도 V-shape 그려졌고, 여기서는 5일 지탱해줬죠. 그래서 지금 상황엔요, 우상향하고 있는 주식이 조정을 받은 다음에 이렇게 지탱 레벨이 보이기 시작을 한다. 그리고 거기다가 실적도 좋고 인플레이션 수혜주다. 그러면 더욱더욱 좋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래도 조금 어프로치 하시는 게 나을 것 같고요. 특히 기술주는 역사적으로 트렌드를 봤을 때 인플레이션 환경에서는 힘을 잘 못 받을 가능성이 크니까요. 이런 지선 저점 매수를 하시고요. 현금도 딴 때보다 조금 더 아껴 쓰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꼭 쇼트를 하시던지 SQQQ 같은 역주행 주식을 매수를 하셨으면요, 단기적으로 수익을 챙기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예를 들면 코로나 바이러스 때도 SQQQ가 거의 2배가 됐었어요. 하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하락하게 되죠. 주식은 장기간으로 올라가게 돼요. 그러니까 쇼트를 하셨으면요, 적당히 지수가 하락했을 때 수익을 꼭 챙기셔야 됩니다. 그리고 현금 비중을 마련해서 그때 더 저렴한 주식을 매수를 하셔야 되고요. 그 점이랑 그 리스크를 꼭 이해를 하시고 쇼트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분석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